안녕하십니까, BJ 사이언스입니다. 자, 전단계 이 부분 설명했던 거죠. 자, 지금부터는 살짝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부터는 살짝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설명하는 부분은 긴장 많이 하셔야 돼요. 자, 지금부터 설명하는 부분들은 이제 긴장 많이 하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 정말 이제 슬슬 어렵기 시작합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이 생물이 아, 이제부터 이게 조금씩 조금씩 어려워지는구나 라는 것이 판단되어질 정도로, 자, 이제는 어려워요. 어려워요. 미리 사전에 얘기해 드렸습니다. 아시겠죠? 하지만 어렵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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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랑 함께 하십시오. 아시겠죠? 저랑 함께 하세요. 그럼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 뒤통수만 보고 <laughs> 얘기 들으려니까 죽겠죠. 아, 오케이. 저랑 함께 하면 됩니다. 뭐 개불 따오나 뭐 있어요? 어? 개불 따오나 뭐 있어요? 그냥 하면 되는 거지. 어려울 때일수록 부딪혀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어려울 때일수록 부딪혀야 되는 거지. 아, 어렵다고 뺄 거예요? 어렵다고 뺄 거야? 그럼 어떻게 해? 어렵다고 뺄 거냐고. 아, 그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오케이. 자, 어려워도 갑시다. 자, 어떤 내용을 먼저 해결할 거냐면요. 여러분들 참조교재 페이지가 몇 페이지냐면 52쪽입니다. 52페이지. 염색체의 구조부터 부분 녹화 뜨고 갈게요. 염색체. 자, 아까 전에, 금방 전에 우리가 뭐까지는 해결했냐면 염색사라는 것까지는 해결을 했네. 염색사. 자, 염색사. 염색사. 근데 염색사라는 얘기는, 자, 다시 얘기하면 염색사라는 얘기는 이건 중학교 3학년 때 사실은 배웠던 얘기예요. 어? 염색사라는 얘기는 아직 응축되기 전 상태잖아. 응축되기 전 상태. 응? 응축되기 전 상태. 그러면 털실을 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엄마가 그 뜨개질로 목도리를 짠다고 생각하세요. 자, 다시. 엄마가 뜨개질로 목도리를 짠대. 그러면 열심히 짜시겠죠. 그러면 목도리를 짤 때 아직 이전 상태, 목도리를 완성하기 이전 상태. 그러면 목도리라는 건 하나의 개체잖아, 개체, 개체. 목도리라는 건 하나의 개체예요, 개체. 근데 목도리를 짜기 전 상태는 뭐야? 어? 실 상태잖아. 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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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 이거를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응축해서 결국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목도리가 완성하면 되는 거야. 그걸 연상하시면 돼. 오케이. 여기에서 말하는 사자는 실사자예요. 실사자, 실. 아시겠죠? 오케이? 그러면 응축되기 이전 상태, 즉 목도리를 짜기 전 단계를 우리는 뭐라고 부른다? 염색사의 형태라고 부른다. 오케이? 즉 염색체를 형성하기 이전 상태.
이전 상태를 우리는 뭐라 부른다? 염색사라고 부른다. 그럼 염색체는 언제 나타나느냐? 이게 첫째 중요하겠네. 염색체는 언제 나타나느냐? 어허야, 염색체는 언제 나타나느냐? 얘는 분열기 때. 뭐라고요? 분열기 때. 분열기 때 나타나요. 분열기라는 얘기는 일단은 큰 틀을 좀 말씀을 드리면, 자, 보세요. 큰 틀을 말씀을 드리면, 자, 세포가 여러분들 중학교 3학년 때 배웠듯이 분열을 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뭐야? 전기, 중기, 후기, 말기, 그렇죠? 그리고 뭐예요? 세포질 분열 맞죠? 그러면 그 다음에 세포가 이제 두 개의 딸세포가 생기면 그 다음에 존재하는 또 뭐도 있겠어요? 그 다음 분열기가 있겠네. 자, 보세요. 그 다음 분열기가 있겠네. 자, 여기 분열기. 자, 그 다음 분열기. 분열기. 아, 글씨가 왜 이러니, 진짜. 어? 왜 이래요? 칠판이 문제야, 이거는. 제가 문제가 아니라 칠판이 문제입니다. 미끄러워져서 그래요. 아, 나도 이사 가고 싶어. 여기서 찍고 싶지 않아. 근데 뭐 수익이 생겨야 이사를 가죠, 여러분들. 안 그래요? 자, 분열기. 자, 여기에 분열기도 역시 전기, 중기, 후기, 그 다음에 말기. 보세요, 여러분들. 그러면 여기에 얘의 분열기와 얘의 분열기의 사이가 있네. 사이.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뭐라고 부르냐면 사이 간자를 써요. 그래서 얘를 뭐라고 부른다? 간기. 아시겠죠? 간기. 나중에 다시 배우겠지만 이 간기라는 건 G1기인 평상시와 S기인 복제기와 그 다음에 마지막 최종적으로 방추사를 형성하는 G2기, 요렇게 세 가지로 또 나눠지는데 거기까지 가면 또 개거분무니까 그렇게 얘기 안 할게요. 아시겠죠? 그 따라서 뭐야? 염색체, 즉 분열기에 나타나는 염색체 이전의 상태가 염색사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에 뭐라고 그랬어요? 아까 우리가 이전 단계에 염색사라는 얘기는 DNA 유전 정보를 갖고 있는 DNA와 히스톤 단백질로 돼 있다고 그랬습니다. 거기 나와 있네. 히스톤 단백질. 오케이? Good! 좋아요. 그 다음에 이제 염색 분체라는 게 있는데, 자, 봅시다. 이제 그림을 그려드릴게. 이것도 중학교 3학년 때 분명히 다 배우고 올라오는 거잖아요. 그렇죠? 자, 그림을 그려드릴게요. 해석 잘 하셔야 돼요, 이제부터는. 오케이? 자, 그림을 하나 그리면요, 이렇게 돼 있을 거예요. 이렇게 돼 있어. 오케이. 자, 미리 그냥 해석하고 갑시다. 볼게요. 보세요. 잘 들으셔야 돼, 이제. 잘 들으셔야 돼. 진짜 잘 들으셔야 돼. 자, 여기 동글동글이 방추사가 나중에 이렇게 달라붙는, 중심체가 방추사를 형성하는 거라고 그랬잖아요. 그쵸? 방추사가 달라붙는 곳이 우리 뭐라고 부르냐면 동원체라고 부릅니다. 뭐라고요? 동원체.
그럼 동원체를 사이에 두고 얘네들이 묶여있는 거야. 묶여있는 거야. 묶여있는 거야. 묶여있는 거야. 여기도 묶여있어. 그러면 너 녀석하고 너 녀석은 어머? 같네? 같네. 묶여있잖아요. 묶여있잖아요. 그래서 너 녀석과 너 녀석을 우리는 뭐라 부른다? 염색 분체라고 불러요. 분체. 이게 무슨 뜻이냐면 분할될, 그러니까 분리될 개체. 오케이? 분리될 개체. 아시겠죠? 최종적으로 나중에는 여기가 툭 끊어져서 분리가 됩니다. 생식세포는 2차 분열, 즉 2회 분열 때 이게 분리되고요. 체세포는 그냥 어차피 한 번 분열밖에 없으니까 체세포는 첫 번째 분열할 때 분리돼 버려요. 아시겠죠? 아, 분리돼서 양쪽으로 가면 결국은 똑같은 정보를 갖고 있는 녀석이 튀어나와야 되니까, 아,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거. 요 녀석이 갖고 있는, 요 녀석이 갖고 있는 유전 정보가 있겠죠. 어? 요 녀석이 갖고 있는 유전 정보가 있을 거야. 그 다음에 요 녀석이 갖고 있는 유전 정보가 있을 거야. 유전 정보. 그쵸? 이 두 녀석의 유전 정보는 같아요. 오케이? 나중에 다시 설명하겠지만 이 두 녀석이 갖고 있는 유전 정보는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런데 그럼 요 녀석도 뭐예요? 얘네 둘의 관계가 염색 분체네. 그쵸? 염색 분체 관계. 그러면 요 녀석이 갖고 있는 유전 정보와 요 녀석이 갖고 있는 유전 정보는 어떻다? 같다. 아시겠죠? 그런데 문제는 뭐야? 잘 봐요. 잘 봐요. 요 녀석하고 요 녀석의 관계, 요 녀석하고 요 녀석의 관계는 서로상 같을 동자. 그래서 뭐라고 불러요? 상동염색체. 중요한 건 뭐예요? 상동염색체는 상동염색체인데 요 녀석이 갖고 있는 정보하고 요 녀석이 갖고 있는 정보는 절대로 같지 않다. 아시겠죠? 절대로 같지 않아요. 반드시 꼭 기억하셔야 돼요. 그러면 자, 또 하나 헷갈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또 하나 헷갈리는 사람들이 있는데, 아니 이건 그러면 몇 개의 염색체니 물어본단 말이야. 몇 개의 염색체니? 그러면 대다수 학생들이 희한하게 왜 이 딜레마에 빠지지? 선생님, BJ님, 이거 두 개입니다. 두 개의 염색체예요. 빽 틀려요. 동원체로 붙어 있으면, 동원체로 연결되어 있으면 반드시 한 덩어리, 한 덩어리 몇 개체? 한 개체, 한 개체. 그럼 요거 하나만 놓고 따지면 염색체가 한 개고, 요거 하나만 놓고 따지면 염색체가 한 개고, 얘네 둘이 합하면 두 개가 되는 거고, 그러면 상동염색체는 크기와 모양이 서로 같은 게 서로상 같을 동이니까 상동염색체는 한 쌍 몇 개로 되어 있다? 두 개로 되어 있다. 뭐가요? 상동염색체. 됐죠? 됐죠? 이 정도까지만 정리하면 되겠네요. 자, 부분 녹화는 이쯤에서 정리하고 가겠습니다. 염색체 구조는 이렇게 정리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지금까지 BJ scimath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